자, 안녕하세요. 론가입니다. 어, 모든 영상에는 자막이 있습니다. 자막이 보이지 않는 영상이 있다면 유튜브 자막 기능을 켜주세요. 자, 수면과 다이어트에 대한 세 번째 영상입니다. 어, 첫 번째 영상에서는 잠이 부족하면 식욕이 높아지는 이유를 이야기했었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잠이 부족하면 음식을 먹지 않아도 살찌는 이유를 이야기했었죠. 자, 지난 영상 보신 분이라면 잠이 다이어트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해하셨을 텐데, 잠을 자고 싶어도 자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잠자는 걸 방해하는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게 식습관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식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면을 위한 식습관 첫 번째는 자기 전에 음식을 먹지 않는 거예요. 어, 자기 전에 음식을 먹지 않는 게 좋다는 거는 누구나 알고 있는 상식이긴 하지만, 음식을 먹으면 생기는 식곤증 때문에 빈속으로 자는 것보다는 뭔가를 먹고 자는 게 편해서 음식을 먹고 잠을 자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자기 전에 음식을 먹는 게 숙면을 굉장히 방해를 해요. 자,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기관에서 음식을 소화시켜야 되고, 이 과정에서 소화기관으로 혈액이 몰리게 됩니다. 자, 소화기관에 혈액이 몰리게 되면 상대적으로 머리 쪽 혈액이 줄어들게 되고, 머리 쪽 혈액이 줄어들게 되면 뇌로 가는 산소와 에너지가 줄어들게 되는데, 이것 때문에 졸음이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식곤증이죠. 자, 그러니까 식곤증이 생기는 이유는 소화기관이 활발히 활동을 하기 때문인데, 소화기관이 활발히 활동을 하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숙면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식곤증으로 잠을 자기는 하지만 수면의 질이 낮은 거죠. 잠을 자기 네 시간 전까지 식사를 끝내시고 빈속에 주무셔야 숙면을 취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런데 자기 네 시간 전에 음식을 먹어도 막상 잘 때가 되면 또 배가 고픈데요.
자, 먹는 음식의 종류를 바꾸셔야 됩니다. 어, 간헐적 단식 시리즈에서 자세히 이야기했었는데, 가공된 정제 음식의 경우에는 혈당을 빠르게 많이 높이는 효과가 있어요. 혈당이 빠르게 많이 높아지면 인슐린이 대량으로 분비가 되고, 대량으로 분비된 인슐린은 가짜 배고픔을 만들죠. 자, 그래서 정제 음식을 먹으면 세네 시간마다 뭔가가 먹고 싶어지게 되는데, 이것 때문에 잠을 자기 네 시간 전에 식사를 마무리하는 게 어려워요. 음식을 먹은 지 네 시간이 지나면 또 음식이 먹고 싶으니까요. 자, 그런데 비정제 음식으로 식사를 하는 경우에는 포만감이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지속되기 때문에 잠을 자기 네 시간 전에 식사를 해도 배고프지 않게 잘 수가 있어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간헐적 단식 시리즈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관련 내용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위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간헐적 단식 재생 목록 보시면 됩니다. 자, 숙면을 위한 식습관 두 번째는 낮에 과식을 하지 않는 거예요. 자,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음식을 먹으면 소화기관에 혈액이 몰리고, 소화기관의 혈액이 몰리면 식곤증으로 졸리다고 했었죠. 어, 과식으로 음식을 많이 먹으면 소화기관이 더 많은 일을 해야 되고, 더 많은 일을 하는 만큼 혈액이 몰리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과식을 하게 되면 식곤증이 심해진다는 건데, 낮에 과식을 해서 식곤증으로 잠을 자게 되면 낮잠을 잤기 때문에 밤에 잠이 안 오고, 밤에 잠이 안 오면 숙면을 취하기가 힘들겠죠. 자, 그래서 과식을 하지 않으시는 게 중요해요.
자, 숙면을 위한 식습관 세 번째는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아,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특정한 영양소를 심하게 제한하는 식단을 하는 경우가 꽤 있죠. 칼로리가 낮은 식단을 하기 위해서 지방을 제한하기도 하고 혈당을 높이지 않기 위해서 탄수화물을 제한하기도 하는데, 어, 이렇게 특정한 영양소를 제한하는 식단을 하는 경우에는 아예 잠을 자지 못하거나 자더라도 자주 깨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단의 균형이 맞지 않기 때문이죠. 아, 실제로 탄수화물의 섭취를 심하게 제한하는 키토제닉 식단의 경우에는 부작용으로 불면증이 있을 정도예요. 자, 따라서 균형 잡힌 식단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이라는 게 탄수화물 육십 퍼센트, 단백질 이십 퍼센트, 지방 이십 퍼센트 식단을 말하는 거예요?
자, 아닙니다. 어, 탄수화물 육십 퍼센트, 단백질 이십 퍼센트, 지방 이십 퍼센트의 식단을 균형 잡힌 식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 비율로 식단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쌀과 밀 같은 곡식을 넣어야 됩니다. 곡식이 없는 상태에서는 탄수화물 육십 퍼센트를 채울 수가 없거든요. 자, 그러니까 균형 잡힌 식단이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은 곡식을 먹는 식단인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곡식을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어, 인류 역사에서 곡식을 주식으로 먹기 시작한 거는 농경이 시작된 최근이고, 그 이전에는 수렵으로 얻은 고기와 채집으로 얻은 야채 과일로 생활을 했었죠. 자, 따라서 탄수화물 육십 퍼센트, 단백질 이십 퍼센트, 지방 이십 퍼센트의 식단이 균형 잡힌 식단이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 저건 탄수화물이 너무 많은 식단입니다.
그러면 어떤 식단이 균형 잡힌 식단이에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탄고지 사 부 영상에서 자세히 이야기했었죠. 어, 관련 내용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위에 링크 나오고 있으니까 클릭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식습관 문제로 인해서 불면이 생긴 경우에는 새로운 식습관이 몸에 익숙해져서 효과가 나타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어, 걸리는 시간은 사람마다 좀 다른데 하루 이틀 만에 효과가 나타나는 사람도 있고 이 주 이상 계속해야 효과가 나타나는 사람도 있어요. 당장에 효과가 없다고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꾸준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론가님, 제가 식습관에는 문제가 없는데 잠을 도저히 잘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굉장히 졸리고 피곤한데 막상 자려고 누우면 잠이 안 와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스마트폰으로 인해서 그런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는 스마트폰과 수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화면에 영상이 두 개가 나오고 있을 텐데 다음 영상이 완성되면 오른쪽에 나오도록 해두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영상이 수면 다이어트 사 부 영상이 아니라면 아직 영상을 만드는 중이니까 며칠만 좀 기다려 주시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